오!
어?
아, 이거는 또 잡으면 좀 큰데?
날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만?
커버?
살았는데?
아,
그래도 커버가 되긴 했다. 와, 이거 커버 떴으면 진짜 참사날 뻔.
그러니까 나르도 사실 죽기 잘, 잘 도망다닐 수 있어가지고
아, 아깝다.
어?
잠깐만. 이거
어?
아, 안 나왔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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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잡긴 잡나?
야, 없냐 우리 템?
여기서 한 번 버티고, 한 번 버티고, 한
길이.
조트야!
번, 아,
그렇지.
그래, 잡긴
강심,
미친 아깝이.
잡았어.
강심만 뜨고 빼. 이거 됐어.
뭐,
그니까 저거 살았으면 진짜 난리 날 뻔.
이 정도면 됐어. 어, 근데 미드가 이게
어, 미드 개이득인데? 와! 아니, 주로, 아니, 주로 미친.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좋아 좋아.
딜라이트가 진짜 잘하긴 했는데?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라 노플인데 노플인데 노플인데
타워가.
노플이거든요?
건우야. 그렇지.
와, 잡았고. 근데 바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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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퍼!
잠깐만. 아, 아, 파이프!
아!
어, 쉣.
와!
됐어 됐어.
아!
어 이거 나를 죽었는데?
어? 이거는 이건 갈만하죠.
점프 점프. 세주아니 설마!
와, 살았다.
와!
이야, 야, 근데 야 오늘 경기의 수준들이
와! 와 이걸 또 와요 또 와요 쪼여요.
저게 만약에 똥똥 날아가는 거를 바이큐 그 먼저 쿨이 돌아서 끊었으면 잡았는데 오
어 근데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요?
잡았고
그래도 가라. 아! 교환됐고.
이야, 오늘 정글러들 노림수와 다 같은 거여서 그림이 일단 오,
오 근데 미드 있자 미드 있자. 어 라칸.
저
어? 와!
여기서 제카가 제카가 잡았다.
와 딜라이트? 와 이거 와! 와 딜라이트!
그리고 뒤에서 피너
와! 방금! 와 딜라이트 미친!
와 한화
말 와!
야 거의 앞으로 지를
그때 바이를 그냥 강제로 연다든가.
깔아놓긴 했는데.
되나? 어, 막았다, 막았다.
죽일만한데?
아 잠깐만.
제법? 초비?
아 우리 팀 너무 먼데?
와, 이걸 또 들어올 때까지 마지막까지 뛰어가가지고
너, 나이스! 쟤야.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미드 밀었고.
이거 우리는 이 차까지 밀었어.
이런 아타칸 치겠죠?
어어어어어!
바이퍼.
잠깐만.
끼! 끼!
뭐야 뭐야 잠깐만.
끼! 끼!
바이퍼가 그냥 싸우려고 한 것 같긴 한데?
끼! 끼!
이거 잘 맞아?
이기려고? 잡으려고?
개세거든요 카이사?
이건 약간 나쁜 거예요.
예.
이거 이대로 가면 그냥 무조건 자, 쉴드 끼고 피하고.
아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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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W! W 돈다고 해줘! 바이퍼! 아 잡았네요. 우스 우스.
아타칸은 나가긴 할 건데 탐미.
세주가 안 먹어도 됐을 것 같긴 해. 근데 이러면 이득이, 이득인 것 같은데요?
아!
어? 뭐야?
이거는 마음이 급해서 죽었다.
아니 지금 이 차도 밀었고.
사실 아타칸.
이 차 좀 칠만 하거든요 카이사가. 어 아래쪽 아래쪽 피 많이 갈리는데?
오
전면까지 전면까지.
죽었다.
어 이거 제가 죽었죠?
어 죽어요 이거? 죽었고 대신 미드 일 차 미드 일 차 이러면 아타칸.
미드는 밀었는데
미드가 가져간다. 오, 오,
어 잠깐만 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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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차 키면 라칸 슈퍼세이.
여기서 와서인데 맞자 죽었다 길.
와! 길맨. 네, 오로라 오로라 큐 플레 큐 큐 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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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
와!
아!
큐 이 맞으면
우와!
끝까지 가! 끝까지 간다!
괴물 등장.
죽었죠? 와.
와, 와.
와!
하지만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근데 가엔이라 사실 미드.
어?
어? 아, 근데 먹긴 하니까 피 관리가 힘들어. 근데 미드
그렇죠?
클리드.
싸움구도 이미 이미 너무 좋죠. 이미 좋죠.
아, 나를 등장 너무 잘
어, 포지션 너무 좋다.
카이사로 계속
어, 안 해야겠죠?
나오는데.
굴리는 구도예요 이거.
여기까지.
더블유.
궁 키고?
아, 딜라이트 제제.
아! 그냥 씨씨 연계가
아, 우리 귀요미 딜라이트가 요즘 폼이 아주 그냥 빨딱이네 그냥.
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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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로까지 뚜로까지 탑 가면 끝났다.
그러니까 봐봐, 이거 괜찮다니까.
산테가 막아주나? 산테가 막을까봐 안 가나?
훨씬 좋아요.
어?
어, 나를 넘어가고 여기서. 어, 한번 긁혀요, 긁혀요 이거. 메가나르, 메가나르.
와, 제우스 위치가 와,
락강공, 락강공, 락강. 딜라이트.
딜라이트!
우와,
와, 딜라이트.
와!
와,
미친놈인데?
와, 딜라이트.
근데
지린다.
이거
우와!
제우스 위치가 개까다롭다. 근데 제우스 위치가 저렇게 서 있으니까 럼, 라칸 궁각도 너무 예쁘게
와, 딜라이트.
야, 오늘 막
나왔어.
와, 이거 노플이니까 한번 잡아보자. 점멸 없지? 근데 이거 딜 되나? 딜 되나?
잡지 못할 것 같거든요.
오! 어!
어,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요.
길!
잠깐만, 죽었다.
길! 길!
어?
아!
와, 이걸 사고해요.
와.
어? 유충도 두 개로 연결했으니까 경험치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요?
어? 아, 잠깐만. 아, 이거 가겠다, 이거 가겠다.
점멸 없네. 아, 점멸 없네. 아, 앞에 최대한 맞아주는데.
어, 그치, Q 맞아주면서 하면
어, 근데 그래도 와, 긴, 와, 와,
어?
인
와, 긴.
아, 불 너무 많이 갈렸다.
어우, 좀 빡세긴 한데?
와!
와, 풀, 풀떡? 좋은데요? 이게 이미 제이스가 같이 붙어있는 구도라.
듀로!
어, 어, 어,
봐봐. 진짜. 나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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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보자, 탈 보자, 탈 보자.
어? 근데 이게 럼블이 왜 왔지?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와우, 듀로! 인정.
아니, one plus one 뭐야?
너 렐 해라.
럼블이 왜 왔지?
렐 해라, 렐.
이번 판은 좀 힘들어 보이겠는데?
또 눌러주겠다.
나오는 거, 와, poking 맞추면서.
어, poking.
어, 이거 너,
잠깐, 피가 좀 많이 갈리는데요, 이거?
오,
어, 아이고.
어, 여기서 들어?
어, 방패, 방패. 방배 이거 브라움 터져요. 브라움 터지고 그 다음.
어?
와, 럼블까지?
어, 어?
어, 이거, 야, 끝났는데?
완전 무너지는데요 이러면 하나?
아 이게 아 이거 바이 아, 처음에 제이스 도착하고 E Q 맞추고 바루스 Q 맞추고 이제 나갈 턴이 아예 아니긴 하- 했거든요.
너도.
노플이거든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잡았네요, 이거는. 좋아요. 럼블이 먹을 수 있나?
이런 거라도 일단 잡긴 잡았어.
근데 꽤 오래 걸리긴 했거든요?
아, 럼블. 해야 돼, 해, 해, 해.
어? 짜오가 오긴 왔어? 짜오가 왔어?
해, 해야 돼, 해야 돼.
뿌, 뿌,
어, 잠깐만요.
야, 날아다니는데.
잠깐만요. 근데 짜오가 와가지고 짜오가 세긴 세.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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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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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가 세긴 센데.
긴 안 죽어!
짜오가 짜오가 짜오 짜오 짜!
<laughs> 씨발, 긴 안 죽어. 긴 안 죽어!
짜!
긴 안 죽는다고! <laughs> 죽어.
잠깐만.
긴 안 죽어! 안 죽어!
할만해. 나 잡을 수 있다
죽어?
아, 짜오가 세긴
했지?
안
세!
해!
죽어!
해!
죽어?
해!
죽을 때까지 때리면.
해!
안 죽어! 안 죽어!
해!
죽어?
해! 해!
아유.
그래!
한화생명 반격! 아무리 우는 잘해도 그래도 오른은 오른이잖아요.
잡을 수 있어.
쳤습니다 방금. 야, 그래도 되네요.
갈하로 피 한 천은 찬 거 같아.
와, 까비.
오!
근데 한화생명의 승부수가 막 완전 게임을
제가 한 말이에요.
오, 준비해.
여기서?
이거는 죽을만해요. 근데 잠깐, 오공, 오공, 오공. 일단 잡긴 했는데, 오공.
어? 여기서?
오공이, 오공이. 빠져주고, 여기서 긴. 긴.
진짜 할만해.
와, 와.
와.
와우.
어?
어?
여기서 와.
아, 와. 와우, 와우, 와우. 자, 무적이에요. 오른이 무적이에요. 일단 오른 무적.
이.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오, 오른이 벽이야.
오, 그래도?
어, 근데 나머지가 죽어. 어?
갈하, 갈하, 갈하.
아니, 오른 빼고 나머지가 죽어주는데 잠깐 이러면 오른도 죽어요, 이거? 여기서 이, 이 구이 돌면.
야, 이거 잡았다. 이.
아, 가면 안 된다.
아!
안 됐어.
우와! 가라!
갈하.
아!
예.
진짜 오 피넛 피넛. 어? 설마 설마.
네.
우와! 방관바로 썼으면 죽었겠는데.
대신 뭐 이런 거는
음, 후반 가면 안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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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일로와, 뚝배기.
까지 사용을 했어요.
궁 빠지긴 했네.
너무 먼데?
이 코어만 맞추고 싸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노플이야.
어?
이제 노플이야. 잡았다. 좋아. 너무 잘 맞는데? 더 해봐, 더 해봐. 제이슨 노플이야. 아, 근데 이지가 죽었다.
노래 잘 들어가는데?
되나요? 스트라이크 자체 잘 들어갔고.
노래 너무 잘 들어가는데?
어? 어?
바루스가 없어서 바루스가?
할만한데? 할만한데?
오른이 아무리 방방을 뛰어봤자 킬러가 없잖아요. 그냥 아, 뛰는 게 뭐 들어가봤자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아, 근데 짜오가, 짜오 브라움이 존.
아, 이거 바루스?
Bottom 커버. 어?
쭉 들어가니까 이거?
오.
회전격까지 사용을 했어요.
어, 이러면 오른이 bottom 좀 재미 많이 봐요. 이거 럼블텔 빠진 거라.
어?
어, 그래서 한타, 그래서 한타.
자, 이거 바로 승리만.
오!
아니?
킹감만, 킹감만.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바이퍼까지 마무리가 되나요? 어, 스트라이크 자체는 잘
아, 하지마 이즈리얼 바로 잡혔어.
아, 제우스의 브리지. 결국엔 데미지가.
아니?
어, 어, 어.
오른이 아무리 방방을 뛰어봤자 힐러가
아, 이게 오공 궁이었기 때문에.
띄우는 게 뭐 들어가봤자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킹감만.
그래서 젠지가 그 유리한 게임을
끝까지 야무지게 또 올려놨네.
해야 돼. 그거 아니면 그렇게 해야 돼. 지금 말 안 돼.
알리 없어요?
어?
이퀄리티가 좋긴 한데?
좋은데?
아, 이거 너무 잘 깔렸는데?
좋은데?
예?
오공, 오공, 오공 잡았어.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바로 이어질 수 있어. 이어졌는데 이거?
아, 바루스 딜 못한다니까!
바루스 제이스 노플이라서.
사람 따로 있어요. 자꾸 따로 놀거든요.
근데 이게
팀이면 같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좀 먹을만 하죠?
두들겨 맞고 있는데 딜러는 다 딴 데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애들 데리고
지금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하라고!
좀 해줬거든요?
정말 위험할 것 같은데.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먹냐?
먹고 싸워, 먹고 싸워. 그렇지.
아니 뭐해?
야, 야.
아니 이거 뭔 수먹냐?
조토 뭐야? 지리는데 조토?
예?
제발. 아, 괜찮아. 아야야, 오케이, good. 아, 조토 오늘 너무 잘하는데?
정말 애서던 앵그리 호랑이처럼
이걸 역전해?
냉정하게.
젠지도 용으로 굴리기보다는 이제 싸움으로 굳히고 싶어서.
이 오른을 어떻게 할 거야? 어?
어? 오공구 오공. 어, 잠깐만.
어?
브라움.
어, 근데 눈박 너무 예쁜데 이거?
어, 오공 점멸 없거든요.
이거
이거 오공 죽어요?
어?
킹감만, 킹감만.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깊게 갔죠 이거?
아니, 왜 딜러가 같이 딜만 하면 질 수가 없는데 이게 뭐지?
아, 왜 이렇게 좁은 데서 하죠? 이거 그냥 오브젝트로 부르면 됐는데.
근데 이게 인원수가 맞춰줘야 되는데 안 맞췄는데 계속 이렇게 지네?
그러니까 계속
왜 딜러 없이 자꾸 하죠?
왜?
이러면
어?
핑퐁 될 줄 알고 했다. 이거 바로 먹히거든요. 정글 없어요. 정글 없어요. 이거 먹힐 수밖에 없긴 해.
자!
피넛이 강타로 먹고.
잠시만요.
어, 이거 위쪽 제이스까지 죽어.
어? 저쪽이 죽었는데요?
와! 아니 근데 젠지 너무 던지는데?
어이,
다 죽어 이거 다 죽어.
어, 근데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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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룰러가 필사이딜 했지만
와, 근데 이거는 너무
아니 이거 다 같이 있을 때만 싸우면 되는데.
아니 아니 브라움이라 그렇게 빨리면 안 되는데.
아니 냉정하게 이건 데미지가 거의 던졌어.
한두 번 넘어졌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텔로 옵니다. 아지르가 오죠. 또 옆에
이걸 잠깐만.
친구들이 와요.
타워 세우고.
어, 저 캐니언 잘 피했고.
당장 인원은
어, 릴리아 릴리아.
잠깐.
어?
초비가 와가지고
아, 야, 아,
어?
어, 뭐야, 잭스 뭐야, 이게
어? 어? 제우스.
그러면 빵.
아, 반사 없는데?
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풀 빠졌다.
그리고 진.
아,
아니, 이거 안 이긴 거 같은데 이거?
진이. 어, 풀로 풀 글로 쓰면? 어, 플래시 글로 쓰면?
아, 터지차.
어, 잠깐 뒤태. 근데 릴리아 커버 오긴 하는데.
어?
어, 잠깐 릴리아 전면.
자, 오.
어, 근데 제우스가 버티면 제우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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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우스!
반사한다, 막 뭐 한다, 막 뭐 한다.
이러면 초비, 초비, 어, 초비 전면 쇼부. 아, 네, 버텼어요. 제카가 피했어요.
와, 근데 제우스!
아니, 저 상황에서?
잠시만, 이거 바 선생이 둘 다 잡는 드론 잡았고.
어? 어? 룰러가 한 먹는 중.
어?
잘큰 진.
클린즈도 쓰기 싫어. 근데
어, 풀 뺐다.
잠깐만.
잭스.
뺐다.
개 좋은데요? 앞라인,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수면 안 깨요. 잠깐 줘. 매일 죽었고.
등,
진.
맞습니다. 신태기 후퇴기 때문에 아스칸이다 보니까. 어, 그래서 애초에 젠지가
저거까지? 바론?
바로 그냥 바로 치러
갈만하죠? 아지르라서.
좁은 길목에서.
어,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정화 있긴 해요. 바이퍼. 전면 일단 털면서 이러면 역으로 잭스 와요, 잭스 와요, 마오카이. 이거 어차피 아타칸이거든요. 아, 젠지 비상인데 이거?
어이구,
어이구. 따라가서, 따라가서 진 더블유.
그래서 애초에 젠지가
진짜 비상이다.
구력이 짧으니까 뚜로엠이 뭐 그러면은 충분히 뭐 예.
오, 저요, 저요?
좀 무리인데? 이것도 좀 과하지 않나 싶어. 와, 근데 안 맞았어.
잡았지.
근데 죽었어. 근데 오히려
일단 자이라 잡고. 아, 자야 안 죽냐, 자야 안 죽냐, 자야 죽어! 죽어! 죽어!
구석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아, 이거였군요. 앞에서 하다 보니까 살기까지 했으면 더 초대박인데.
나온다. 초비 몰아먹이기. 초비 캐리 나옵니다 이거.
오, 이번에도 미드 쪽.
어어! 자야 궁 있는데? 자야 궁 때문에 빨리. 와, 김! 와! 어, 가스고!
둘 다 죽겠는데요, 이거는.
와! 와, 결국 결국 기인이 해내긴 했어요.
앞에서 하다 보니까 살기까지 했으면 더 초대박인데.
다 지우네.
어. 어. 벼락같이 그냥. 근데 자이라 바로 죽었어요. 근데 초비. 초비 잡으면서. 와. 랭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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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토. 어, 도발? 어? 레네 죽긴 했는데. 룰러가 룰러가 와, 룰러가 룰러
와, 다행이다. 아니, 카드가 잘 커서.
어? 근데 솔방울이 싸운 걸 건데?
어? 그냥 플래시.
와, 플래시 걸었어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이거. 와, 죽었죠? 와, 솔방울. 그러면서 지금 레넥톤이 전면 쇼부 잘 봤거든요? 와, 와! 커버.
근데 근데
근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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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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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라.
애쉬, 애쉬. 와!
와.
오, 야, 너무 잘 맞췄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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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떻게 될 건데?
안배사가 그냥 안배사가 판 거가. 안배사 혼자 킬?
저기 후퇴죠? 지금 후퇴 아닌데?
안배사 혼자 킬?
들어가서 뚫어버리는데. 아, 제카 마카가
나이스!
난 이런 사람이 제일 비겁하다 생각해요. 음. 차라리 나처럼 자기 생각을 다 얘기하고
오.
하면 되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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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긴. 와, 긴.
어이구, 어이구. 와.
와, 긴.
아, 이거는 끝났다.
와, 기배사.
아타칸이라.
피오라 가면 안 돼 이래도 그냥 계속 밀어.
와, 와, 와우.
무직하게?
와봤자 좀 할 게 없어요.
와.
아까 본대 왔으면 안 됐어.
긴. 피오라는 이제 모르는 척 해야죠, 본대는. 그쵸.
이제 온다. 사십오 개 칠백이십이 다 들어왔어.
텔텔 짱텔로 왔는데 제우스가 날개 펴고 와서
우스 우스.
친구들은 왔어요.
캔 텔도 빠졌고.
왔는데 왔으면 먼저 잡거나 뭐 하고 싶다.
이제 뭐 없어.
니달리 뒤에도 왜 안 보이게 뭔가 하고 싶다.
아, 딜 안 나오는데 이거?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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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가 돈 먹어? 초비가 돈 먹고?
아, 초비가.
어?
어, 잠깐만.
예? 아, 초비가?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간만에
괜찮아.
초비가 코 한번 안 물어보긴 하는데? 이거 오히려 트위치한테 트위치한테.
제가?
아, 아, 아,
한 번 더.
방패 없었네?
트위치 플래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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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풀 빠지면 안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아, 몰락이었으면 알이 죽었는데 지금. 아, 진짜 미치겠다 정말.
오케이,
아.
뭔가 제대로 뚫리는 그런 느낌. 이거 예술입니다. 칸 앞서나가고요.
어, 이거 역으로 죽을 텐데?
진것 같은데요. 예, 텔텔 짱텔로 왔는데요. 근데 제우스가 날개 펴고 와서
아, 제우스.
멋있게 잡았다.
어? 투텔 찍고 각 봤는데 안 됐죠.
잡거나 뭐 하고 싶다. 예, 하고 싶다.
너무 엇갈려.
뭐 뒤에도 왜 안 보이고
멋있긴 했는데.
어? 어, 이거라도, 이거라도. 아. 어, 어, 이거라도, 이거라도. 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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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마, 뽀삐, 세이브!
아, 초비가.
오,
와, 초,
우와.
와, 진짜 비집고 들어갔다.
간만에 포식했고요. 그럼요.
어, 어, 궁이 돌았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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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다음 스킬 콜 W 돌면
우리 도망가다 눌러도 안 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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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눌러, 눌러, 눌러. 와,
그렇게 막 완전 근육까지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아요.
쓰긴 해봐야 대화가 안 된다.
이거 타고 터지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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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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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조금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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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너무 약해. 아, 너무 약해. 근데 사일러스 근데 사일러스 근데 사일러스 뿡 사일러스 사일러스 초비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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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나름 양호하게 하긴 했는데.
자체는 지금 하고 있어요.
쪽에서 교환.
아 근데 트위치 너무 약해.
나갔으면.
아 근데 미치겠네.
그래도 따지면 젠지 쪽이긴 하죠.
와, 너무 약해.
와, 이거 아트 중후에 어 잠깐.
그러니까
그래도 왔다 왔다 왔다. 어디가 띄우고. 아, 어?
바이퍼 마크하면서
어?
좋았는데?
바이퍼 바이퍼. 캐니언 캐니언.
야 이거
와, 캐니언. 이거 아리가 멀었죠?
여기서?
아, 이거 교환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와.
와, 제우스까지 죽었으면
불리한데 이건 많이 좋은 거 아니에요? 킬교환은?
이게 아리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트위치 흐름에
아, 근데 뭐 괜찮긴 한데.
어? 와, 아리 왜 이렇게 세? 근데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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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아트아리가 개세다니까.
빵! 빵! 빵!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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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안 돼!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왔습니다. 바이퍼가 왔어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 근데 나름 잘 빼긴 아, 근데 이거 안 되겠는데?
안 죽으면 더 좋고, 안 죽으면 더 좋고. 안 죽으면 더 좋고.
안 되겠는데?
그렇지.
풀렸네?
와! 안 죽으면 더 좋긴 한데.
아니 진짜 그 와중에 진짜
에이스! 네, 상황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트위치, 흐름에, 흐름에.
어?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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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 번은 안 죽거든요. 아, 와, 툭 차는 거 봐. 씨.
그래도 폭딜이 나왔고 그래도
비상 비상 비상. 어, 그래도 어, 아, 이게 매혹이.
근데
아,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우리 아타칸이에요.
그들이 온다. 그들이 와.
와.
와. 이야. 근데 진짜 초비 지리긴 한다.
아, 야.
사코남 유리해요.
야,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알았어, 봤어, 다 봤어. 좋아요. 아리가, 야, 좋다, 그냥.
어?
제카.
아, 이거 트위치가 Q를 오픈한 상태가 아니라.
아, 그래도 안 돼.
교환이라도 교환 교환 조금만 더. 일단 일단 바이퍼.
안 돼, 안 돼, 안 돼. Quadra kill, penta까지. Penta, penta, penta.
끝났냐?
Penta.
뒤를 돌아봤는데 구미예요, 구미.
아,
제카가 지금.
이거 갈아치르면은 피가 막 오르고 아, 뛰었다, 뛰었다.
어, 찍었다, 찍었다,
여기서?
안 된다.
아, 근데 위치가 안 좋아, 위치가 안 좋아, 위치가 안 좋아. 아, 위치가 안 좋아. 와, 제까. 와, 제까. 비상, 비상, 비상. 와, 근데 하지만, 하지만, 아, 제리는 잡았는데 더 안 되죠. 아, 아리가 너무 세.
아, 근데 이게 뒤
아니, 제리가 없으면 애매해요.
아니, 근데 초비가 아리궁 못 뺐으면.